네, 창세기 1장 6절입니다. 네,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eu dit qu'il y ait une étendue entre les eaux pour les séparer les unes des autres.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il y a 그러면 이게 avoir 동사죠. 그러면 뭐뭇이 있습니다 이건데 여기서 이제 que를 붙여서 접속법을 썼습니다. 그래서 avoir 동사가 ait로 쓰이면서 접속법, 명령어 형태로 쓰인 거죠. 그래서 qu'il y ait 그 뭐뭇이 있어라 이런 말이죠. Une étendue, 이 étendue는 étendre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죠. 그런데 이것이 여성형으로 되면서 명사화가 된 겁니다. 보통 étendre 동사는 뻗치다, 뻗다 이런 동사인데 여기서는 이제 어떤 공간을 얘기합니다. 시간적, 공간적인 어떤 그런 거리, 공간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이제 과거 분사 형태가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가 이제 명사식으로 이렇게 변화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recevoir 동사의 PP 형태 reçu, 이게 이제 영수증을 얘기하고요. 명사 형태죠. 그리고 뭐 entendre, 듣다의 PP 형태 그 mal entendu 그러면 오해하다, 잘못 알아듣다 이런 말이고요. 또 이제 voir 동사의 vu, PP 형태 vu, 그거는 이제 또 여성형으로 바뀌면 vue, 끝에 e가 붙어서 시각, 뭐 보기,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동사가 이제 PP 형태가 이제 명사 형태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에는 이제 궁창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떤 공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 공간이 있어라. Entre les eaux, 그 물 사이에 한 공간이 있어라 이런 말이죠. Pour 뭐뭐하기 위해서 les séparer les unes des autres. Les unes des autres면 서로, 이런 서로 서로, 서로 séparer 분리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물이죠. 그 물이 분리되기 위해서, 서로 분리되기 위해서 이런 말이죠. 네, 7절입니다. Dieu fit l'étendue et sépara ainsi l'eau qui est au-dessus de l'étendue du ciel, qui est au-dessus, cela se passa ainsi. Dieu fit, faire 동사의 단순 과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L'étendue, 이 궁창 또는 뭐 공간, 그죠? 그리고 sépara, séparer 동사의 단순 과거. 그래서 나누셨습니다. Ainsi 그렇게 l'eau, 물을 qui est au-dessus de l'étendue du ciel.
여기서 보면은 이 qui가 이제 물을 받는 거죠. L'eau를. 그래서 그 물이 있었습니다. Au-dessous de l'étendue. 그 궁창의 밑에 있었습니다. 그 있었던 물이죠. 그래서 de celle. 여기서 qui부터 l'étendue까지 이렇게 가로를 쳐보면 séparer de입니다. 그래서 뭐뭇으로부터 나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de celle입니다. 그래서 이 celle은 이제 지시대명사로 여성형 지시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물인데 이 어떤 물이냐면 이제 qui가 또 celle을 받으니까 그 물이 qui est au-dessus, 그러니까 궁창 위에 있는 그 물로부터 물과 그 물로 나눠졌습니다. 물인데 어떤 물이냐면 궁창 아래에 있는 그 물로 나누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이 cela는 이제 지시대명사죠. 중성의 지시대명사고요. 그래서 se passa. 그래서 그렇게 일어나다. 그러니까 passer가 이제 지나가다인데 se passa 그러면 그것이 일어나다. 그래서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예. 네, 8절입니다. Dieu appela l'étendue ciel. 하나님께서 불렀습니다. 그 궁창을, 그 공간을 ciel, 하늘이라고 불렀습니다. Il y eut un soir et il y eut un matin. 그래서 또 il y a에서 뭐뭇이 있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단순 avoir 동사의 단순 과거죠. 그래서 있었습니다. 그죠? Un soir, 한 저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il y eut un matin, 그리고 한 아침이 있었습니다. Ce fut le dixième jour. 여기서 ce는 보통 이제 지시 형용사죠. Ce livre 이렇게 명사 앞에서 형용사인데 지시 형용사인데 여기서는 중성형으로 지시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être 동사 앞에 쓰일 때는 지시 대명사 또는 관계 대명사랑 같이 쓰일 때도 지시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e fut에서 le dixième jour. 여기서 이게 서수죠. I, E, M, E를 써서 이 기수 앞에, 기수 뒤에 I, E, M, E를 써서 서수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날. 그래서 이 être 동사 앞에 ce를 써서 ce와 이 le dixième jour가 같은 속성을 가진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속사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날이 두 번째 날이었습니다. 이 말이죠.
네, 9절입니다. Dieu dit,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Que les eaux qui sont au-dessus du ciel se rassemblent à un seul endroit et que le sec apparaisse. Et cela se passa ainsi. 하나님께서 말했습니다. Que les eaux, 그 물, 물이죠. 여기도 이제 접속법으로 써서 이제 명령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물이 어떤 물이냐면 qui가 이제 그 물을 받으니까 qui sont, 그 물은 au-dessus, 뭐뭐 아래에 있습니다. Du ciel, 하늘 아래에 있는 그 물, 그 물이 이제 이렇게 보통 가르쳐 보면 나오죠. 그 물이 se rassemblent, 모아져라 이런 말이죠. 그것이 그러니까 이 재귀대명사를 써서 이제 스스로 이제 모아지는 거죠. 모아져라 이런 말이죠. À un seul, 한 곳, un seul endroit, 한 장소에 모아져라 이런 말이죠. 여기서 이제 rassemble, à가 쓰면은 이제 뭐 모으다 이런 말인데 를 쓰면 rassemble 그러면 뭐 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rassemble 모아져라. 예, 그리고 que le sec, 그 마른 것, 마른 땅을 얘기했어요. 그 마른 것은 apparaisse, 나타나져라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que를 써서 접속법으로 써서 명령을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cela se passa ainsi. 이 cela도 이제 중성형 이제 대명사죠. 그래서 그것이 그렇게 되어 일어났습니다. 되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네, 10절입니다. Dieu appela le sec terre. 하나님께서 불렀습니다. 그 le sec, 마른 것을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la masse des eaux mer. La masse는 어떤 덩어리죠. 한 덩어리. Des eaux. 그 물의 큰 덩어리를 mer, 그러니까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Dieu vit que, 하나님께서 que 이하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c'était bon. 그래서 그것이 좋았다, 좋았었다라고 그렇게 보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ce가 이야기했죠. 중성형 이제 지시대명사. 그래서 être 동사를 써서 속성으로, 속사로, 그래서 ce와 bon이 이제 같다라는 것을, 동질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11절입니다. Puis Dieu dit que la terre produise de la verdure, de l'herbe à graines, des arbres fruitiers qui donnent des fruits selon leur espèce et qui contiennent leurs semences sur la terre. Et cela se passa ainsi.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했습니다. 그 땅은 produise, 생산해라, 생산해내라. De la verdure, 그런 풀들을 생산해내라. 그리고 de l'herbe à graines, 씨를 가진 채소를 생산해내라. 그리고 des arbres fruitiers, 그리고 열매 맺는 나무를 생산해내라. 그래서 이제 des arbres fruitiers를 qui가 받는 거죠. 그것은 qui donne, 준다, 줍니다. Des fruits, 열매를 selon leur espèce, 그들의 종류에 따라서 그 열매를 줍니다. 그리고 qui가 이제 또 계속해서 그 des arbres를 받는 거죠. 그래서 그 나무, 열매 맺는 나무들은 contiennent, 포함합니다. Leurs semences, 그들의 씨를 sur la terre, 땅 위에 그들의 씨를 또한 contiennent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cela, 그것이 se passa ainsi, 그것이 그렇게 되어 일어났습니다. 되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네, 12절입니다. La terre produit de la verdure, de l'herbe à graines selon son espèce, et des arbres qui donnent des fruits et contiennent leurs semences selon leur espèce. Dieu vit que c'était bon. 그 땅은 생산했습니다. 그 풀들을 생산했고, 그리고 씨를 가진 채소를 생산했습니다. 뭐뭐에 따라서 그들의 종류에 따라서. 그리고 그 나무들도 qui donne du fruit, 열매를 주는 그 열매를 주고, 그리고 contient 포함한 leurs semences, 그들의 씨를 포함한, 또한 그들의 종류에 따라서 열매와 씨를 포함한 나무들을 생산해냈습니다. Dieu vit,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que c'était bon, 그렇게 좋다고, 그렇게 좋게 보셨습니다. 이런 말이죠. 네, 13절입니다. Il y eut un soir et il y eut un matin. Ce fut le troisième jour. 여기서 il y a 뭐뭇이 있다 해서 이 단순 avoir 동사가 단순 과거여서 뭐뭇이 있었습니다죠. 그래서 un soir, 한 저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il y eut un matin, 한 아침이 있었습니다. Ce, 그것은 중성형 지시대명사 ce fut le troisième jour, 이게 이제 서수죠. 여기서 trois에서 기수에서 i, e, m, e를 붙여서 서수를 만들어서 세 번째 날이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네, 오늘은 13절까지 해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